십오 년인가 해갖고도 완성 못했어. 사실 박상천이도 이 길
여기도 많이 했지, 이것도.
많이 했다고 하지만은 요 이거 길 완성한 지가 얼마 안 되네.
얘네들 진작 개통이 됐어야 돼. 그 여러 가지 산업이 다 죽어버리고 나니까 이제 그때. 근데 이제 못을 땅은 없어. 또 나중에 또 새로, 새로운,
이렇게 다 사, 사람들이 이렇게 멀고 이렇게 하니까 다, 다 떠난 뒤에 길 나와 길낸 거예요.
그래, 그랬다고 봐야지.
음, 고흥이 참 많이 낙후돼 있었지, 여기가.
그러지.
엄청나게 나쁘죠.
엄청 낙후돼 있었어. 그나마 요즘 우주 발사 어쩌고 하면서 여기가 조금 했지. 그 전까지만 해도 대한민국에서 제일 싼 땅이 여 고흥에 있다 했거든. 그때 몇 년 전인가 고흥에 뭐 구백 원짜리 땅이 있다 해서 평당. 그래서 전국에서 제일 싸단 싼 땅이 이곳에 있다 했거든. 뭐 지명은 정확히 못 하겠는데 고흥이었거든. 이게 사람이 운때라는 것이 있는 것 같아. 나도 여기 아시는 분이 요 고흥분인데 옛날에 태권도 관장하시던 분인데 자기는 이 공을 자주 왔다 갔다 할 거 아니야. 고향이 여곳이니까.
음, 음.
여수에서 관장을 하니까. 이제 우리 애들 관장하고 가르치고 이제 하면서 우리 집사람 이제 몸이 안 좋으니까 교정 좀 해주고 이제 하면서 가깝게 지냈어. 이제 다니면서 나보고 맨날 우리 집사람 우리 보고 그랬거든. 공 어디지 가면은 경치가 좋은데 땅이 무지하게 싸다 이 말이야. 그러니까 땅 좀 사놓으라고 그랬거든. 어, 근데 여수에서 그쪽으로 다리가 나아질 줄 생각도 안 했지. 그때 당시면, 그때 당시엔 고흥은 낙후돼갖고 쳐다도 안 보던 시절이라.
여수하고 연결돼 있는 거?
작년인가 나 와가지고 갔을 때 그, 그걸 넘어갔잖아.
아, 그래.
그 다리 몇 개 건너서. 그 차도 마시고 했던데.
아,
그 다리 나아진 뒤로 땅값이 그, 그 간장이 살아가는데 그, 그쪽 구이 땅값이 그때 그 사람이 우리한테 얘기할 때 평당 만 원도 안 한다 했거든.
여수하고, 예.
이거 만 원도 안, 안 하니까 땅 좀 사놓으시오 그랬거든. 아, 지금 그런 데가 삼십만 원, 오십만 원. 그러니까 운때가 맞아야 돼, 제법도. 근데 뭐 내가 뭐 그때 당시 뭐 땅에 대한 관심도 없었고 그렇지만은 미친 척하고 예, 그때 돈 만 원짜리 <laughs> 어?
<laughs>
한 만 평만 사놨으면은.
예.